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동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으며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진 곳이 있습니다. 한편 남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낀 곳이 있으며 그 밖의 지역에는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 제주도는 제8호 태풍 너구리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고 그 밖의 지역은 간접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제주도에는 비가 오겠고 오전에 전남 해안에서 비가 시작되어 낮에 남부지방으로 점차 확대되겠고 중부지방은 늦은 오후에서 밤사이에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제주도는 제8호 태풍 너구리의 직접 영향권에서 점차 벗어나겠고 그 밖의 지방은 간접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비가 오다가 새벽에 전라남도와 제주도를 시작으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으며 경북 내륙에는 늦은 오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오늘과 내일 사이에는 태풍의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해안, 경남 동해안을 중심으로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산사태, 축대 붕괴 등 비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남쪽으로부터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내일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30도 이상 올라 덥겠고 밤에도 25도 이상 유지되면서 일부 지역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8호 태풍 너구리는 03시 현재 서귀포 남쪽 약 490km 부근 해상에서 시속 23km의 속도로 북북동진하고 있으며 중심기압은 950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초속 43m의 강한 중현 태풍입니다. 태풍은 북상하면서 점차 약화되겠으며 내일 03시경 서귀포 동남동쪽 약 230km 부근 해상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되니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제주도 남부 앞바다에는 태풍 경보, 제주도와 제주도 남부 앞바다를 제외한 제주도 앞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태풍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으며 05시를 기해 남해서부 먼바다에 태풍주의보가, 07시를 기해서 서해남부 먼바다와 남해 앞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되겠습니다. 태풍이 북상함에 따라 특보구역은 점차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고 또한 오늘과 내일 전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사이에 태풍의 영향으로 최대 순간풍속이 제주도는 20에서 40m, 경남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한 남부 일부 지역에는 10에서 25m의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제주도와 남해안 지역에서는 너울과 매우 높은 물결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